자, 이건 무척 중요합니다. 음? 자, 우선 정수 n에 아니 정수 n이래. 로그가 하나 있는데 이 로그의 정수 부분이 1이에요. 여기까지 단서를 하나 줬어. 그러면 이 단서 가지고 우리는 어떤 것을 생각할 수 있지? 정수 부분이 1이라는 얘기는 뭐 1일 수도 있고 1. 얼마 얼마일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닌가? 그치? 그래서 이 로그 n이라는 것은 값이 뭐 로그 2는 0.3010 이렇게 되듯이 로그 n은 1일 수도 있고요. 1. 얼마 얼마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건 얼마인지 모르니까 하여튼 2보다는 작은 거죠. 이 단서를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런데 여기서 구하는 건 n이야. 그러니까 이것만 가지고 n이 얼마인지 어떻게 아냐? 그치? 아, 그러면 여기 이것도 만족을 해야 된대. 로그 n의 소수 부분하고 또 이것의 소수 부분하고 둘이 같대. 이 단서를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찾지? 소수 부분이 같다. 이거는 둘이 빼면 정수지. 그죠? 정수지. 그 얘기는 뺀다라는 건 차를 얘기하겠죠. 그죠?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야지. 당연히 얘가 크잖아. 그래서 이 단서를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네. 로그 n의 3제곱 마이너스 로그 n. 이게 정수라고, 정수. 근데 뭐 이 3은 떨어지는 거잖아. 그러면 3 로그 n, 로그 n. 그럼 같은 로그 n이니까 2 로그 n이네. 그죠? 2 로그 n. 아, 이게 정수라고. 근데 정수가 한두 가지냐? 어? 도대체 정수가 어디 정수를 얘기하는 거야? 그 정수가 얼마인지 딱 나오면 n은 나오는 거지. 그죠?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모습이 어디지? 그래서 이거를 이용하게 되는 거지. 야, 로그 n은 1부터 2 사이니까 2 로그 n은 야, 2를 곱해야 될 거 아니야. 2와 2부터 4 사이가 되는 거지. 그래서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왔네. 2 로그 n이라는 것은 2 붙으니까 2도 되고 또는 3도 되는 거야. 4는 안 되지. 이 말은 로그 n은 1이죠. 2로 나누면. 또는 로그 n은 2분의 3이잖아. 그러면 야, 1이라는 건 n이 10이라는 얘기지. 그래, 로그 10에 10이 1이니까 하나 나왔네.
또 n이 3, 2분의 3이라는 건야, 로그 이게 무슨 얘기냐면 루트 1000이죠. 이렇게. 그죠? 그래야 이거 10의 3제곱이니까 나오면 10의 2분의 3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이게 n이 되는 거지. 그치? 따라서 우리 여기서 얘기하는 n은 10도 되고 또는 루트 1000은야 10 루트 10이지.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이거야. 그지? 연습 많이 해야 되겠지? 또 이제 가보자. 이번에는 n은 1과 10 사이에 있는 수인데 거기다 로그를 딱 붙였어. 그러니까 얘 이 로그 n의 소수 부분하고 이것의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래. 합이 1이다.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다. 이건 어떤 단서야? 아, 이거는 이렇게 되네. 둘이 더하면, 야, 소수 부분을 더해서 1이 된다라는 건 얘네 둘이 더하면 받아 올림 돼갖고 정수네. 소수 부분이 사라질 거 아니야. 정수네, 정수. 정수네. 그치? 그러면 이 단서를 가지고 로그 n 더하기 로그 n 제곱. 야, 근데 n 제곱은 이 앞으로 2로 떨어지는 거 아니냐? 아, 그럼 같은 거니까 이거는 뭐 3 로그 n이네. 3 로그 n이 정수야. 이게 정수야. 근데 이 정수도 어떤 건지 딱 나오기만 하면 끝나는 거야. n을 구할 수 있어. 근데 이게 어떤 정수인지를 어떻게 알아? 그런데 n은 1부터 10 사이에요. 1과 10 사이에요. 그럼 얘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? 여기다가 다 로그로 바꿔. 얘도 모습을 요렇게. 그러면 얘는 로그 1이라는 건 다 로그를 참 이거 0이잖아. 로그 1은 0이지. 로그 n. 로그 10은 1이잖아. 이거는 로그 10에 10, 로그 10에 1, 로그 n. 그래서 요 범위가 됐다고. 그러면 얘는 뭐 0, 여기다가 3 곱해봤자 0이고 여기다 3 곱하면 3이지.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오, 드디어 떴네. 그러면야 얘는 3 로그 n이라는 것은 정수니까, 정수. 이게 지금 정수니까 0과 3 사이의 정수는 1일 수도 있고 또는 2가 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로그 n은 3분의 1, 그죠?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뜻이야? 또는 뭐 로그 n은 3분의 2 됐어요?
로그 10에, 야, 로그 n이 3분의 1이라는 건 로그 10의 3분의 1 이렇게 해서 나온 거잖아. 그러니까 이게 얼마냐고. 3제곱근 루트 10이지 뭘. 그죠? 지수의 분수면 루트야. 그래서 얘는 n은 얼마가 돼? 3제곱근 10. 또 n은 얘는 3제곱근 100이 되는 거지. 그지? 이렇게 되는 거야.